위기극복 대책은 속도와 어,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아, 가시화되는 일자리 위기에 대비해 정부가 오늘 아, 고용 충격 대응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공공 분야에서 사십만 개, 민간에서 십오만 개, 총 오십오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공급하는 계획입니다. 정부의 방안이 실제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게 하는 열쇠는 국회가 쥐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삼 차 추경이 통과되고 예산이 확보돼야 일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일자리를 지킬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십일 대 원 구성을 신속하게 마치고 곧바로 삼 차 추경 심사에 돌입해야 합니다. 여야가 원구성 협상, 회의를 열기 위한 협상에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일자리와 국민의 삶을 지키는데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국회 구성원 모두가 힘을 쏟아야 합니다. 우선 본회의를 개최해서 이십 대 국회에서 남겨진 숙제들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대 국회를 제때에 열어서 삼 차 추경 심사 등 경제위기 극복을 위한 논의를 즉시 시작해야 합니다. 야당과 적극적으로, 어, 대화하고 협상하겠습니다. 아, 야당의 전향적인, 어, 협조를 기대합니다. 아, 우리 민주당도, 어, 정부의 추경 편성과, 아, 관련돼서 신속한, 아, 논의를 위해, 어, 원구성 전이긴 합니다만은 예결위 간사를 오늘 중으로 내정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내정된 예결위 간사는, 어, 정책위와 함께, 에, 추경 편성과 관련된 활동을 즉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판 뉴딜에 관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판 뉴딜은 데이터 인프라 구축에서 시작됩니다. 올해 초에 어렵게 본회의를 통과한 데이터 삼 법이 팔월부터 시작, 시행됩니다. 데이터 삼 법은 가명정보를 통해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 데이터를 산업에 폭넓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 법입니다. 데이터 삼 법 통과로 에이아이, 클라우드, 사물 인터넷 등 신산업이 성장의 날개를 달게 되었습니다. 아직 데이터 관련 법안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정부 정책 전반에 빅데이터 분석 기법의 활용을 촉진하기 위한 데이터 기반 행, 기반 행정 활성화법이 행안위에 계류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인프라 구축을 위해 이십 대 국회에서 데이터 기반 행정 활성화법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한국판 뉴딜에는 그린 뉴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총선 공약으로 이공오공 그린 뉴딜 비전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환경도 지키고 경제 활성화까지 기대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뉴딜 계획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시작되는 즉시 그린 뉴딜 기본법을 추진하겠습니다. 친환경 산업 혁신과 녹색 일자리 창출을 통해 지속 가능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마련하겠습니다. 이미 민주당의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회 한국형 뉴딜 티에프에서는 그린 뉴딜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회 차원에서 그린 뉴딜이 힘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야당과도 적극적으로 협의하겠습니다. 어, 한국판 뉴딜의 또 하나의 축은 제조업 혁신입니다. 어, 디지털 경제 시대에서는, 시대에서도 제조업은 국가 경쟁의 경제 기반이 됩니다. 미국 역시 제조업 부활을 사 차 산업혁명을 위한 핵심 정책으로 내세웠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총선 공약으로 제조업 혁신 성장 및 경쟁력 강화 특별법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전통 제조업의 데이터와 네트워크, 인공지능, 디지털 기술, 기술을 접목해서 제조업의 혁신과 경쟁력 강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산업단지를 혁신의 테스트베드로 조성하고 스마트 산업단지를 전국에 구축하겠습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의 충격을 빚으로 버티는 위기산업에 대한 지원도 서두르겠습니다. 지난달 관련법 절차가 마무리된 백삼십오조 원 이상의 민생금융안정 패키지와 사십조 원 이상의 기간산업 안정기금을 신속하게 집행하겠습니다. 한국판 뉴딜의 성패는 국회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 아닙니다. 이십일 대 국회를 정쟁이 아니라 삼 차 추경심사, 한국판 뉴딜 계획 마련 등 일하는 국회로 시작할 수 있도록 야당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